미쳐버리겠다.
동결건조 지구젤리를 먹어보겠습니다.
먹지 마, 왜 먹어?
뜯어보세요. <laughs> 상표 다 가리고 뭐. <laughs> 손, 손 보여주는 거야, 손? <laughs> 빨리 뜯어보세요.
아, 이거 좀 똑똑 쳐야지. 자, 자.
<laughs>
자, 이거 맞지, 이거? 자, 이거 먹는다, 이제. 자.
네. 안에 보여줘야지, 단면.
보자. 저 이상하게, 이상하게 먹었죠? 음. 젤리 안 먹었습니다, 아직. 근데 겉은 좀 극혐이네요. 좀. 아, 극혐하면은 제재 걸리려나, 하여튼.
엄청 깍깍하다.
근데 처음 느낌은 솜사탕 느낌이 나.
음. 음.
음.
엄청 새그럽다, 그리고.
이건 어린애들이 좋아할 맛인데.
음. 음.
아재들은 별로 안 좋아할 맛인데, 이거.
십 점 만점 몇 점이죠?
이거 얼마라고요?
천 원?
한 개 천 원? 이거 먹을 바야.
안녕.
음.